오늘 할 소설 현대소설 칠 강 날개 또는 수갑.
제가
어, 우리 다원이 손목에 수갑을 채우고 싶네.
너무 위험한 발언 아니에요? 아니, 이 중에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냥 오늘 외로워. 아까부터 외로워. 자꾸 머릿속에 모든 상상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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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수연이 보고 남자 존나 밝힌다고 하질 않아. 어, 모든 상상이 뭘 위험한 상상이야. 어.
아니, 때리는 거 아니잖아. 이상해졌어.
위험해졌어. 나는 그런 의도의 수갑이 아니었는데 순간적으로 이상한 의도의 수갑이 만들어졌어.
아니,
자, 현대소설 칠 강 아, 럭키 세븐 날개 또는 수갑. 말 그대로 이 이야기 조금 뭐 포인트도 좀 있고 그래서 좀 들어갈 텐데, 일단 이 작품의 포인트가 앞에 부분의 내용을 좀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독립산업 운영진이 있는데, 자, 독립산원이라는 곳에서 회사야, 회사. 그냥 뭐 이거 회사 이름까지 중요치 않아. 어제는 여기 회사고, 이 독립산업 운영진이 어쩌 갑자기 갑자기 어 사원들에게, 여기 일하는 사원들에게 아, 우리 회사복 차려서 제복을 착용하자.
안 보여요. 주민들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지?
원래 그렇게 생겼어요.
기스 왜 올리고 저거 왜 올리고 있어?
자, 그렇게 해서 요거 제복을 착용하자 라고 제복을 입는 제도, 이걸 도입하려고 합니다.
왜 그러고 있어?
제복 착용 도입 제도를 만들어요. 그런데 여기 나온 이제 세 명, 주의, 아, 핵심 이야기 민도식이라는 사람과 민도식이라는 사람과 장, 장상태라는 사람과 이 세 사람의 핵심인데 우기환, 이 사람들 세 명을 이제 우리가 쫓아갈 건데, 이 민도식과 장상태와 우기환 등 이런 직원이 일하고 있는 부서의 부장은 말 그대로 이거에 대해서, 요 제복 착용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합니다. 왜 다 똑같이 옷을 입어야 되느냐? 어, 그러니까 준비위원회를 절차를 거치자. 그래서 얘네 주도에 따라서 준비위원회. 자, 다시 할게. 얘네 세 사람은 회사와 브이에스인 관계인 거 알아두면 돼요. 제복 착용 제도를 통해 이걸 가지고 지금 둘이 싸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준비위원회라는 절차를 갖자라고 했는데, 아, 이제 이들이 준비위원회 같지만 반대 의견은, 자, 여기서 위원회 회의를 열긴 해요. 회의. 막 회의를 해요. 근데 완전히 반대 의견은 묵살돼. 조용하시지. 이러면서 말 그대로 기업이 원하는 쪽으로 일방적으로 제복을 착용하는 쪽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얘네 서로 얘기할 거야 이제. 막 서로 불평불만 얘기하다가 너 가서 뭐 했는데 준비위원회까지 가서 막 이런 식으로 싸울 거야. 그러면서 이제 다른 사원과의 싸움도 생기고 결론적으로 결론은 저게 어떻게 끝나느냐, 이게 관건이야. 자, 자네더러. 자, 그럼 여기서의 자네는 장상태가 자네야. 야, 장상태, 너 어? 독립산업사원 전체 의사를 대변해 달라고는 안 했어. 최소한 우리 과의 의사만이라도 전달했어야 될 게 아닌가? 여기서의 우리 과는 관리과가 돼. 야, 가서 우리 과인 관리과에 의사만이라도 전달했어야 될 거 아닌가? 그럼 이 관리과의 의사는 뭐겠어? 착용에 뭐 하는 거? 그렇지, 반대하는. 거라도 똑바로 말하고 왔어야지. 통과가 되고 안 되고는 문제가 아니야. 책임을 맡았으면 적어도 그 책임을 이행하려는 자세만이라도 보여주는 게 도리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도리를 못 지켰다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도리를 찾아야지.
나도 그 생각했는데.
바보 멍청이. 자, 말 그대로 반대 의사를 제대로 전하지 못했다라고 지금 비난하고 있는 상황이야. 자, 반대 의사 요거를 제대로 못했다는 거야. 그래서 비난하는 거야. 뭐 했는데 가서. 야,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똑똑히 잘 들어달라면서 기획실장이, 그럼 기획실장은 어디 쪽? 회사 쪽이야. 자기네가 작성한 초안을 낭독했어. 제목을 제정하고 착용하고 이런 것들. 낭독을 끝내더니 잘들 들었냐고 물어. 잘 들었다고 끄덕거릴 수밖에. 그랬더니 질문 있으면 하라는 거야. 모두들 어안이 벙벙해서 앉아있는 판인데 실장이 씩 웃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질문이 없다는 건 원안에 전적으로 찬성하는 것으로 믿고 수정 없이 실행에 옮기겠다고 회사 발전을 위한 중요 사업에 이처럼 만장일치로 협조해줘서 고맙다 이러는 거야. 말 그대로 이 준비위원회 실상이 나왔네요. 회사 측에서 준비위원회를 해줬어. 근데 이 실상은 결국은 결국은 절차적, 형식적 정당성을 그냥 우리는 회의했다. 회사 측에선 갖추기 위한 허울 좋은, 그냥 겉보기에만 좋은 절차였던 거야. 준비위원회라고 열어서 그래요, 이거 봐요, 우린 반대 의견도 듣습니다. 근데 만장일치됐죠? 아, 그럼 우린 절차적으로 형식적으로 정당성을 했다랍니다. 라고 결국 회사의 일방적 통보일 뿐이야. 이렇게 하겠다라는.
뭐라 쓴다고?
뭐라 쓰긴요? 어디 글씨가 안 보여?
서울.
허울 좋은 절차일 뿐이었다. 미안해요, 다음 공연이 글씨 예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장난해요.
만만해요. 자, 용가리 통뼈라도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할 상황이었으니까 말 그대로 반, 대, 의, 사, 를 반대 의사를 전, 하,
우와, 잘 쓴다. 저렇게 쓰면 오늘은 못 쓰는데.
기
근데 요즘 못 쓰는 것 같아.
어려운 상황이었다라는 걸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야. <laughs> 어, 말 그대로 어려운 상황이다. 비유적 표현으로 강조하는 거지. 용가리 통뼈라도 손가락 하나 까딱 못했다. 용새끼가 와도 안 돼. 장 선배님 말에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말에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회의는 랑데부가 아닙니다. 랑데부가 뭘까요?
어, 알았는데?
랑데부. 우리 승현이가 좋아하는 거. 남녀간의 밀회, 은밀한 만남. 그래서 랑데부는 남녀간의 그런 은밀한 만. 회의는 그렇게 남녀끼리 알공공공하는 그런 은밀한 밀회가 아닙니다. 특히 노사 간의 회의는 회의라는 형식을 빌린 전쟁입니다. 사용자 측에서는, 자, 그럼 여기서 사용자 측은 어디를 얘기할까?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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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회사.
회사가 돼야 돼. 회사 측에서는 수단 방법을 다해서 계획을 밀고 나가려 하는 건 당연합니다. 필요하다면 피용자 측에서, 그럼 피용자 측은 우리, 즉 사원들이 될 거야.
우리.
사원들 측에선 용가리 통뼈 아니라 통뼈 할아버지라도 돼서 따질 건 따지고 반대할 건 반대했어야 됐다. 한마디로 해야 할 말은 했어야지. 너 거기 가서 뭐하고 온 거야? 라고 비판하고 있는 거야. 계속해서. 그러게 내 처음부터 뭘 했어? 난 그런 일에 적임이 아니니까 우군이 맡으라고 했잖아. 말 그대로 우군이, 어 우기야 네가 했어야지. 나 이런 거 잘 못한단 말이야. 이미 끝난 일이야. 지금 와서 아무리 떠들어대봤자 제복은 벌써 우리 몸의 절반쯤이나 잊혀, 입혀져 있어. 말 그대로 우리는 어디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어.
회사.
회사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는 처지. 박원공주 글씨 마음에 들어?
네.
오케이. 그래서 없는 처지로서 이 사원들의 무력감을 드러내는 게 되겠지. 아, 졸라 힘들어. <laughs> 민도식이 나서서, 민도식. 왜 민도식인지 아니, 관순아?
오, 민도식이요?
어?
아, 성.
아니야. 머리를 밀었거든. 험악해진 분위기를 간신히 가라앉혔다. 너 표정 너무 안 좋았어.
화목한 분위기.
어.
어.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회의를 소집한 건 처음부터 요식행위에 지나지 않아. 요식행위라는 건 무의미한 행위. 말 그대로 무의미한 행위밖에 안 됐다. 경영자 독단으로 처리하지 않고 사원들의 의사를 물어서 전폭적 지지를 얻어가지고 결정했다는 인상을 대내외에 풍길 필요가 있었던 거야. 이제 길은 두 가지뿐이야. 이 길 두 가지 잘 들어. 나머지 절반을 찾아 마저 몸에 깨든가. 그럼 이건 어떤 선택지야?
회사를 따른다.
그렇지. 회사의 지
근데 왜 절반을 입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미 반쯤 입어버렸으니까 어? 지금 남은 절반 찾아 입어버리든가.
왜 찾아서 입어요?
아닌가 비유적 표현. 진짜 진짜로 옷 반만 이렇게 바지만 입고 입고 지금 그래 이제 윗도리 찾아서 입든가. 이건 아니잖아 태림아. 비유적으로 지금 회사 위에 반쯤 입혀져 있는 거야. 어 <laughs> 집에 수능하든가 아니면 기왕 우리 몸에 입혀진 입혀진이라고 했지. 이 절반을 아예 뭐 해버리든가.
벗어버리는
그러면 지침을 뭐 해버리든가.
따르지 않아요.
거부. 근데 중요한 건 이 거부할 경우 어떤 결과일까? 결국 안 입겠다 하면 뭐 하라는 얘기야?
죽어요. 어.
뭘 또, 아니, 아니 제복 안 입었다고 죽여?
잘려요.
그러니까 스스로 퇴사하든가 나가든가. 어, 입기 싫으면 나가야지. 입으라는데.
입은 거야? 입을
각자가 알아서 결정한 일이야. 저기 좀 보라고.
웃기냐?
저 사람이. 자, 여기서 저 사람 좀 중요해. 어, 저기 좀 보라고. 저 사람이 아까부터 우리를 비웃고 있어.
너무 무서워.
응? 제복 얘기 앞으로는 그만하기로 하지. 그럼 저 비웃는 사람은 누굴까요? 어, 아니야.
회사 사람. 회사 사람.
회사 사람이 아니니까 중요한 거야. 자, 생산부 공원복장을 한 사내가, 자, 생산부 공원복장을 한 사내가, 생산부야 여기는.
여긴 어딘데요?
엇비뚜름한 자세로, 어, 그러니까 물건을 진짜 생산하는 부분.
달라요? 어, 그치.
그러니까 진짜 노동자. 어, 일하는 사람들.
아,
그리고 얘네는 관리과야, 관리과. 어, 관리과 애들이고, 얘 생산부에서 막 기계 부품 조립하고 이런 애들이 어, 한 사람 이렇게 쳐다보면서 비웃고 있었던 거야. 엇비뚜름한 자세로 이쪽을 돌아다 보며, 자, 야릇한 웃음을, 어, 민준아 보여줘봐, 야릇한 웃음.
왜 저예요?
네가 제일 잘 지을 것 같아, 야릇한 웃음.
승현이잖아요. 내가
어, 이거야, 이거, 이 야릇한 웃음. 아, 못 보는 그대들이 아쉽습니다. 어, 자, 야릇한 웃음을 입가에 물고 있었다. 그를 보더니 장상태가 화를 벌컥 내면서 큰 소리로 미스 윤을 불렀다. 미스 윤, 미스 윤.
네.
그렇지.
아, 쌤, 쌤 생산부 공원복장을 한 사내가 누구라고요?
이봐. 그러니까 노동자 생산부 쪽. 그러니까 회사에 들어가면 생산과가 있고 관리과가 있어. 생산과에서는 진짜 일하는 사람들, 부품 조립, 어, 사무직 말고.
아, 사무직 말고?
얘는 사무직이거든, 지금 현재.
이 사람이 그 저 사람인 거죠?
어, 어. 아, 미스윤이 저 사람은 아니야.
아니, 공안 복장을 한 사람.
어, 그렇지, 그렇지. 이봐, 저기 앉은 저 사람. 내가 좀 보잔다고 전해! 눈이 휘둥그레진 미스 윤다원이 종종 걸음으로 그에게 다가가기 전에 그쪽에서 자진해서 먼저 일어섰다. 그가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장의 목소리가 컸던 것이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여전히 우습기를 입에 문 얼굴이 장을 정면으로 상대했다. 당신 뭐야? 뭔데 어제부터 남의 얘기를 엿듣고 비웃지? 비웃길? 뭐 이게. <laughs> 비웃음으로 보셨다면 용서하십시오. 엿듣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도 들릴 정도로 선생님들 말소리가 컸습니다. 말씀 내용이 독림산업에 계신 분들 같아서 저도 모르게 관심이 컸나 봅니다. 오라! 그러고 보니 당신도 독립가족의 일원이 분명하군. 부서가 어디야?
근데
생산부 제일 공장입니다.
미스윤이 누구예요?
비서 아니야, 비서?
비서 비서 관리과에 있는 비서. 사무직 경리. 어.
그럼 이 사람이 그렇게 높은 사람이에요?
누구?
얘네들
어, 얘네 좀 높은 급이야.
비서가 있을 정도로?
아니, 비서가 있다고 다 높은 건 아니야. 사무실에 얘네 사람들의 비서가 아니라 그냥 경리직을 맡는 사람. 어, 어. 자, 생산부 제일 공장입니다. 거기서 자벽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권입니다. 이름이 권이다? 그럼 성까지 아주 짝을 채워보게. 성이 권입니다.
권권이에요, 그럼?
아니, <laughs> 이름 뭐야? 야, 야, 너 저기 앉아있는 검은새끼, 너 이름 뭐야? 박입니다.
어.
그래서 박입니다. 박이다야 너 이름에? 아니요, 성이 박이라고요.
아,
한마디로 내가 니, 니네 따위에게 내 뭐를 알려주고 싶지 않다.
이름을
이름 따위 알려주고 싶지 않다. 만만한 상대를 만난 장은 권 씨를 놀이개감으로 삼아, 자, 만만한 상대라고 보고 있죠. 화풀이할 작정임을 분명히 하면서 동료들에게 은밀히 눈치를 보냈다. 왜 만만하게 봤을까?
아래에서
그렇지. 즉 자벽부로 근무한다라고 했잖아. 자벽부. 그러니까 자벽부라는 건 막일을 한다라는 거거든. 그냥 이동시키고 뭐 이런 것들. 이거에 대해서 지금 무시하는 태도야. 아니 어디 저 밑에 어? 하청업체에서 그딴 것만 하는 주제에 지금 어? 그래 잘 됐다. 이 새끼한테 화풀이 해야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거야, 민진아. 함께 놀이에 끼어들라는 뜻일 것이다. 그러나 도식이가 보기에는, 아까 도식이가 민도식이죠. 그쵸? 첫눈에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다라고. 중요한 건 즉 장의, 장으로만 쓸게. 판단과 다른 민의 뭐가 제시된 거라고 해야 되나? 속내 언급. 그러니까 민이 판단할 때는 쟤 만만한 놈이다, 만만하지 않다. 만만하지 않은 놈이야 라고 판단이 든 거겠지. 그는 참을성 좋게 여전히 웃고 있었다. 이 그가 누군데?
어.
권이 될 거야. 그것은 생산부 공원들이 본사의 사무직을 대할 때 일반적으로 갖는 비굴한 표정이 아니었대. 그럼 보통은 비굴한 표정을 지으면서 막 이러거든. 근데 얘는 아니래. 그렇다고 적대감도 아닌 그것은 일종의 자신감의 표현임이 분명했다. 두툼한 입술과 커다란 눈이 얼핏 눈에 띄는 특징이었다. 박관선인데?
예?
아니다. 둘 다 틀려 처먹었나? 자, 장상태하고 비교해서 둘이 서로 어금어금할 정도로 작은 체구였다. 둘 다 쬐끄만한 놈들끼리 지금 현재. 실제 나이는 장보다 두세 살 위쯤일 것 같은데 적어도 이삼십 년은 더 세상을 살았을 법한 관록 같은 게 엿보이는 얼굴이었대. 그래서 여기까지 권 씨의 외양을 뭐하고 있는 거?
음.
묘사. 그렇지. 여기까지 권 씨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묘사를 했어요. 그것이 교양이라는 것하고도 연결돼요. 자벽부라던 자기소개가 아무래도 믿어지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다. 짝 채우기 싫다 이거지. <laughs> 좋았어. 그런데 자네가 하는 자벽이라고 무슨 상관이 있어? 우리 얘기를 이틀 동안이나 관심을 갖지?
물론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잘 들어야 돼. 한쪽에선 작업 중에 팔이 뭉텅 잘려져 나간 사람이 있고 그 팔값을 찾아주려고 투쟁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즉 여기까지 반면에 끊으면 자신들은 그딴 제복을 입고 나발인 애가 아니라 산업재해를 입은 지금 동료의 권리를 찾기 위해 싸우는 처지라 이거야. 한마디로 여기 잘 들어. 산업재해 입은 동료의 권리를 찾기 위해 싸워. 한마디로 우리들은 지금 회사와 생존을 걸고 싸우고 있는 거거든. 목숨의 위협 이런 걸 느끼는 이런 반면에 다른 한쪽에서는 몸에 걸치는 옷 때문에 거기에 자기 인생을 걸려든 분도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 말 그대로 우리는 생존인데 니들은 옷이네 나발이네 무슨 의복의 자유를 갖고 싸우냐. 그러니까 자기들 입장에서 어이가 있어 없어? 어이없다 이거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장상태의 얼굴색이 하얗게 질리는 것 같다. 말 그대로 완전히 뭐 했을까? 당황함을 느끼겠지. 당황함을. 회사 기업, 회사 창업 기념일 행사를 앞두고 모든 직원들은, 그러니까 이 회사 창업 기념일에 모든 사원이 제복을 착용하기로 결정이 내려진 거야. 어. 제복을 맞추기 위한 절차가 진행되지만 민도식과 우기한 둘은 이를 거부하기로, 이 두 사람만 거부하기로 의기투합한다. 이에 두 사람은 사장과 면담까지 가게, 면담을 하게 되는데 사장은 두 사람을 다독이면서 회사의 뜻에 따라줄 것을 요구했대. 사장실로 들어서기 무섭게 권 씨는 민도식을 향해 눈자위를 하얗게 부릅떠 보였다. 우기한의 돌연한 행동에 초벌 놀랐던 도식은 checking. 우기한의 돌연한 행동 빠져있지만 우기한은 사장과의 면담 후에 어떤 결정을 내렸느냐? 사표를 냈습니다. 못 땡기겠다고 이딴 회사. 회사의 지침을 거부한 거야. 도식은 권 씨의 험악한 표정에, 자, 초벌 처음에 놀랐고 도식은 권 씨의 험악한 표정에 재벌 다시 놀라면서 엉거주춤 궁둥이를 들었다. 빨리 자리를 비켜달라는 권 씨의 무언의 협박이 빗발치고 있었다. 죄송해요 사장님, 한사코 안 된다는데 부득부득 우기면서 이 사람이 뒤쫓게 들어, 뒤쫓아 들어온 여비서를 손짓으로 내보낸 다음 사장이 말했다. 어서 오게 권군. 자기보다 더 사정이 절박한 사람을 위해서. 여기서 자기보다 사정이 더 절박한 건 누구야?
권씨였잖아. 민도식은 사장실에서 물러나지 않을 수 없었다. 잘 생각해서 스스로 결정을 내리도록 하게. 도어가 채 닫히기도 전에 사장의 걸걸한 목소리가 도식의 등 뒤에 따라붙는다. 장 선생 집에 전화 걸었더니 부인이 봤대요. 새로 맞춘 유니폼 입고 아침 일찍 출근했다고요. 그럼 장 씨는 뭐 했을까?
맞아.
지침에 수능했겠죠? 장 씨는 수능했어요. 아내의 바가지 긁는 소리가 창업 기념일에 아침은 시작되었다. 그럼 여기서의 아내는 누구 아내일까?
음,
민도식의 아내야. 민도식의 아내. 어, 잘 들어. 우기환은 벌써 사표를 냈고요. 장상태는 제복 입고 출근했습니다. 근데 민도식은 지금 출근 안 하겠다고 안 하고 싸운, 난 제복 입을 수 없어. 씨발 나도 안 갈래. 막 이러고 싸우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내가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출근을 독려하는 거야. 체육대회가 열리는 제일 공장까지 가자면 다른 날보다 더 일찍 나서야 되는데 여전히 민기적거리고만 있는 남편 곁에서, 그럼 여기서의 남편 누구야?
음,
민도식이야. 민도식. 아내는 시종 근심스러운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 제복 때문에 총각사원 하나가 사표를 던졌다는 소문. 그럼 여기서의 총각사원 하나는 또 누구?
오,
우기환 씨. 아내는 믿지 않았다. 사표를 제출한 게 아니라 강제로 모가지가 잘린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 까짓 난 필요 없어. 에? 거기 아니면 밥 빌어먹은 데 없는 줄 알아? 세상에 아직도 유니폼 안 입는 회사가 수두룩하단 말이야. 거듭된 재촉에 이렇게 큰 소리로 대거랬지만 결국 민도식은 뒤늦게나마 집을 나서고 말았다. 시내를 멀리 벗어나 교회에 널찍하게 자리 잡은 제일 공장 앞에 당도했을 때 벌써 개회식이 시작된 뒤였다. 공장 정문 철책 너머로 검적 곤색 일색의 운동장을 넘어다 보는 순간, 그런 검적 곤색 일색의 운동장, 이건 어떤 모습을 비유한 걸까? 사원들이 전부 다 뭐를 입은 모습? 제복을 입은 모습. 그러니까 검적 곤색만 이렇게 보이고 있겠지. 이걸 제복을 다 착용한 걸 본 순간 민도식은 갑자기 숨이 턱 막혀옴을 느꼈다. 새로 맞춘 제복으로 단장한 남녀 전사원이 각 부대별로 군대처럼, 자, 그럼 여기서 군대라는 표현 보세요. 군대처럼. 여기서 군대가 의미하는 건 바로 이 제복이라는 게 상징하는, 제복이 상징하는 전체주의적 모습이야. 전체주의. 그냥 전체의 뜻에 따라야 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당시에 결국 억압된 사회를 풍자하고 있다. 비판하고 있다. 라고도 볼 수 있고.
군대처럼 질서정연하게 도열에 서서 연대에선 지휘자의 손끝을 우러러보며 사가를 제창하기 직전에 관선아, 사가가 뭔데?
어, 회사 노래?
그렇지. 아, 역시 이런 건 제일 잘해. 예배운동으로 목청을 가다듬는 헛기침들을 하고 있었다. 이윽고 공장 일대를 한바탕 들었다 놓는 우렁찬 노래가 터지기 시작했다. 노래 부르는 사원들 모두가 작당해서 지각한 사람을 야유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검정곤색의 제복들이 일치단결해가지고 사복 차림으로 꽁무니에 따라붙으려는 유일한 사람을, 그럼 이 유일한 사람이 누구?
민도.
민도식 씨. 결국은 이 사람은 제복 입었어, 안 입었어? 안 입고 사복 입고 가버렸네요. 완강히 거부한 듯한 기분에 사로잡혔다. 세상 전체가 온통 제복투성인 가운데 저 혼자만 외톨토리로 떨어져 있는 셈이었다. 자기 한 사람쯤 불참한다고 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체육대회 개식은 진행될 수 있다는 사실이 민도식을 무척 화나면서도 그지없이 외롭게 만들었다. 치, 지가 뭐 되는 줄 아나 봐. 그지? 지 하나 안 나가지고 회사가 안 돌아가? 정문으로 들어서지 못하고 그렇다고 뒤돌아서서 나오지도 못한 채 그냥 일단 멈춘 자리에 붙박혀버린 듯 언제까지고 움직일 줄 몰랐다. 근데 마지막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마지막에 뭐냐? 얘는 지금 현재 어떤 마음을 느끼고 있, 있을까?
무력함.
진짜 지, 지 혼자만 좀 따된 것 같은 소외감과 어? 나 지금 이 상황에서 뭘 어찌해야 되지? 라는 불안감, 요런 복합적 감정이 지금 지배를 하겠죠. 그러면서 말하고 싶은 거야. 뭘 말하고 싶냐, 이 당시에. 이런 어떤 체제에 얘 순응한 거야? 순응한 거야?
아니요.
그렇다고 저항한 거야?
아니요.
순응하지도 저항하지도
아, 저한 거 아니에요?
회사를 나, 우기한처럼 확실하게 회사를 관두든가. 그렇다고 사복 입고 가가지고 이게 어떻게 저항이야?
의견 저한 거예요?
우기한 저항한 거지. 그리고 저 장은 순응한 거고. 그래서 저항하지도 못하는 이런 걸 우리 뭔 시민?
소시.
소시민. 그렇지. 소시민적 태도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럼 여기서 말 그대로 관상아, 너는 누구의 삶을 살 것이니?
어, 네?
장민장우.
어, 저라면 사표 낼래요.
아우, 세다. 어, 집에 자식 내미가 이제 여섯 살, 집에 쌀이 없어.
아, 약간 응칠이처럼 훔쳐다니려고요.
<laughs> 미스윤, 제복 입을 거야? 어우, 뭘 입든 예쁘겠지. 여기까지.